자, 삼십육 번 문제로 갑니다. 다음 기사가 보도된 이후의 사실. 자, 전차 운행 중에 사망사고가 발생을 했다. 오늘 종로거리를 달리던 전차의 다섯 살 난 아이가 아, 죽는 사고가 발생을 했다. 이를 목격한 사람들이 분노해서 전차를 부수고 이어 달려오던 전차까지 전복시켜서 파괴하고 기름을 뿌려서 불태웠다라는 거죠. 동대문에서 성대한 개통식을 열고 전차를 운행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이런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졌으니 지금 요 사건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뭐예요? 전차 운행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시기를 물어보는 거잖아. 시기. 전차가 돌아다닌 이후에 있었던 일. 그렇죠? 서대문에서 청량리까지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운행을 시작했다. 자, 미국의 보빙사를 파견했다. 요것은 훨씬 이전 상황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우리나라 최초의 구미 사절단이지요. 자, 베델이 대한매일신보를 창간했는데 대한매일신보는 천구백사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이렇게 이제 활동을 했던 신문입니다. 그러니까 이후에 어, 이 이후에 천구백사, 어, 맞네요. 이 번은 정답. 이만손이 영남만인소를 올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가 남하하고 있으니까 미국과 우리가 동맹을 맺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니까 아니 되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천팔백팔십일 년에 있었던 훨씬 이전에 있었던 상황. 신식군대 별기군, 별기군은 민씨 정권에서 천팔백팔십일 년에 만들죠. 통리기무아문 이것은 개화 담당 기구죠. 그래서 천팔백팔십 년 훨씬 이전 상황. 그러니까 이후 상황은 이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연도를 몰라도 우리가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건 우리가 느낌상 아 요것은 언제야? 어, 개화 이후에 신문물이 들어왔을 때니까. 근데 이것은 다 이전 상황이고 이것은 우리가 천구백사 년 요건 확실히 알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 번이 옳은 것입니다.